함께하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26장부터 30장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26장은 이제 아브라함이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이삭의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오는데, 이삭도 아브라함처럼 흉년을 맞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26장 1절에 보니까 마침 그때 이제 그랄이라는 지역에 아브라함이 그랄에서 아비멜렉을 만난 적이 있었죠. 그래서 그 태의 문을 위해서 기도해 줬더니 태의 문이 열린 왕이죠. 그 사람 땅에 또 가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딱 그 땅에 이르렀더니 2절 말씀을 볼까요? 26장 2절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그러면서 이 땅에 거류하면 3절에 그렇게 나오죠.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제 날이 기근이 흉년이 들었으니까 이때 당시 흉년이 들면 어찌됐든 제일 큰 나라 갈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집트 애굽은 나일강이 큰 강이 있고 하니까 거기가 그래도 곡식이 많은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이때 당시 흉년이 크게 들면 강이 큰 지역으로 갈 생각을 은연중에 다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근데 하시는 말씀이, 야, 너 이번에 애굽으로 가지 말고 너 여기 있어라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지시하는 땅 여기에 그랄 땅에 그냥 머물어라. 그럼 내가 축복해 주겠다. 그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나서 보세요. 12절 보세요. 12절. 12절, 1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동사하여 그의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에 머물러라 했어요. 이게 본능을 따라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신 줄 믿습니다. 성경이 지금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자들이 이 땅 가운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건 순간순간 어떤 선택을 할 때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따르려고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고 말씀 묵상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말씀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안에 영이 있기 때문에 영이 있어요. 내 안에 영이. 그래서 하나님 주신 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하다 보면 어떤 형식으로든 간에 하나님께서 뭔가 붙잡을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근거를 주십니다. 그래서 그거 붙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땅 그러면 아, 여기가 땅이 어떤지 보잖아요. <laughs> 땅이 어떤지 보고 터가 어떤지 보고 이사할 때도 그렇죠? 나를 보고 터를 보고 뭐 그렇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자는 뭘 봐야 돼요? 하나님의 지시하심이 있느냐.
이걸 봐야 할 줄 믿습니다. 여기에 다 있어요. 여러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지시하심 따라가면 심지어 폐가에 가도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지시하심, 지시하심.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이걸 항상 지시하심이 있느냐, 하나님의 뜻을 지금 뭐 내가 붙잡고 있느냐, 이걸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딘가를 이동하고 그렇게 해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어떤 중요한 선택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 집중해서 기도하시고 집중해서 성경 묵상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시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삭이 100배를 얻어서 부자가 됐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있냐면 14절부터 한번 볼까요? 14절. 14절부터 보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그 아버지가 팠던 우물이 있는데 이 집안을 시기해가지고 그 우물을 확 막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16절 쭉 읽어볼게요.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쫓아내는 거예요. 지금 쫓아내고 있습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이삭이 그랄 땅에 가서 정말 하나님 지시하심 따라 갔어요. 그래서 그대로 머물렀더니 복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땅에 있던 아비멜렉 왕도 그렇고 그 아비멜렉 신하들도 그렇고 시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삭이 그랄 땅을 떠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떠나라고 여기 있으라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랄 땅을 떠나진 않지만 그 안에서 피해서 다른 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우물을 하나 팠어요. 아버지 옛날에 팠던 우물을 다시 열어가지고 거기 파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와가지고 그 그랄 목자들이 와가지고 이거 우리 거야! 그러면서 뺏어가는 거예요. <laughs> 뺏어버려요. 그때 이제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복 받는 자의 모습이에요. 복 받은 자의 모습. 아, 그래. 아, 가져가. 그래서 이거 내 거야 하고 막 싸워야 되는데 안 싸워. 그냥 가져가. 또 파면 되지 뭐. 그래서 또 다른 데 가서 팠다는 거예요. 그래서 팠는데 또 와가지고 뺏는 거예요. 이거 우리 거야.
그러니까 이삭이 아유 그래 가져가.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다른 데 가서 팠어요. 그랄 땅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자, 그랬더니 22절 보세요. 22절. 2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자, 이상하죠. 이제 두 번, 세 번, 세 번째 옮긴 거예요. 그랬더니 더 이상 이제 와가지고 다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양보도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 그 괴롭히던 사람이 알아서 떠나는 줄 믿습니다. <laughs> 그런데 마지막에 가서는 어떤 거예요? 가보니까 마지막에 가서는 르호봇이라고 더 넓다 이런 뜻입니다. 더 크고 좋은 우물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더 번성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큰 사람, 복받은 사람은 마음이 넓은 줄 믿습니다. 굳이 다투지 않는 모습이 있어요. 이게 그릇이 큰 거죠. 여러분, 코스트코가 왜 좋아요? <laughs> 코스트코가 왜 좋죠? 먹다가 마음에 안 들면 이거 바꿔주세요. 두 말 하지 않고 바꿔주세요. 그죠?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거 했는데 이게 내가 원했던 상품이 아니야. 이게 다른 사람은 좀, 에이, 이거 이미 뜯었으면 안 돼요. 그러잖아요. 코스트코는 얼마나 배포가 큰지. 그냥 가져가세요. 그래. 야, 그러니까 코스트코가 더 잘 돼. <laughs> 코스트코가 더 잘 되죠. 그죠? <laughs> 여러분, 이게 진짜 이게 복이 뭔 줄 아는 사람들은 애써 다투지 않는 거죠. 그냥 이렇게, 그래요. 가져가세요. 이게, 괜찮아요. <laughs> 가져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오히려 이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트코 사람들 막 더 못 가서 안 다니잖아요. 지금 막 회비 내면서 막. 그렇습니다. 이게 그 코스트코 사장은 어떤 사람 마음을 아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이삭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이삭이 날로 날로 번성해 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 안에서 더 날로 날로 배포가 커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 받는 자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삭의 이 모습이 참 좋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이 이렇게 마음이 넓고 커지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주께서 빚어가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이삭의 복받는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어요. 26장에. 그 다음에 26장 또 26장 26절부터 보면은 그렇게 양보하고 했더니 그 아비멜렉, 너 처음에 쫓아냈던 이 아비멜렉 왕, 아비멜렉이 뭐라고 그러냐면 보세요. 28절 볼까요? 28절, 28절, 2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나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참 놀랍죠? 쫓아내고 막 그랬던 사람이 와가지고 오히려 어떤 의미로 겁을 먹고 온 거예요. 너무 잘 되니까 겁을 먹고 와가지고 야, 우리 화친하자. 우리 너 우리 해하지 마. 우리도 너 안 해할게. 그러면서 화친하러 온 거예요. 도와달라고 오히려. 왜 참 이게 이삭이 자꾸 이렇게 배포를 크게 하니까 오히려 더 큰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진짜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이 귀한 축복 우리 모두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예. 예, 이런 말씀을 이게 이렇게 들으면 너무 좋잖아요, 결과가. 그러니까 이런 걸 가슴에 품으세요. 그게 약속이에요. 여러분, 아멘이시죠? 이런 말씀이 이제 이게 결과가 너무 좋단 말이에요. 성경의 결과가 열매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런 결과들을 딱 보고 가슴에 품으셔야 돼요. 아, 너무 좋다. 하나님 이 말씀 내 말씀 되게 하소서. 그게 약속이에요. 그거 붙잡고 살아가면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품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27장 넘어가겠습니다. 27장에 보면은 이제 넘어진 거 아니야? 아니, 깜짝이야. 어디 부딪힐 줄 알았네. 네. 아이고, 그래. 큰 사람 될 거야. <laughs> 아멘, 아멘. 그 다음에 27장에 이제 이삭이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자녀들을 축복해 주려고 할 때 내용입니다. 우리 잘 아는 내용이죠. 4절일 말씀이 전 눈에 들어왔어요. 4절. 4절 한번 읽어볼까요? 27장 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자, 이제 에서한테 하는 얘기인데, 이삭이 자기 자녀인데 그냥 바로 축복해주면 되잖아요. 저는 이게 참 이상하게 보이더라고요. 바로 축복해주면 될 것을, 야, 이제 내가 축복해주려고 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 사냥해가지고 와서 맛있게 음식 만들어서 나한테 가져와라. 그래가지고 내가 마음껏 축복하게 해라. 이 얘기를 해요. 아버지인데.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이게 축복이라는 게 이 관계에서 흘러나오는구나. 그러니까 관계에서 서로 서로 뭔가 좋아야 돼. 이게 관계 가운데서 뭔가 흡족하고 좋아야 돼, 서로. 그때 막 축복이 막 진짜 흘러넘치게 나오는 거구나.
그래서 나 그게 마음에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삭도 그냥 아버지니까 아버지로서 그냥 바로 축복해 주면 될 건데, 그잖아요? 근데 굳이 자식한테 야, 너 저기 자식 저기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내 마음 흡족하게 해가지고 내가 마음껏 그냥 축복을 빌게 해줘라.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축복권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관계를 잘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서로 서로 관계를 잘해서 서로 서로 막 즐겁고 행복하고 서로 풍족하면 서로 서로 기쁜 마음으로 막 축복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귀한 축복권이 서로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 속회 식구들끼리도 막 마음껏 서로 축복하십시오. 그래서 서로 관계 안에서 서로 충만해져서 막 기분 좋게 축복해주고, 그래서 은혜를 그렇게 서로 나누는 거죠. 뭐 딴 거 있어요? 그렇게 서로 축복을 많이 해주면 속회 안에서 더 귀한 축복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세상에서 어디 우리가 서로 서로 축복해주는 모임이 있어요? 여기서 서로 관계로 충만히 젖어져서 서로 기뻐하면서 마음껏 서로 축복해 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런 모습이 참 저는 돋보였어요. 27장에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잘 아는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27장의 내용 보면은 이 가정이 온전한 가정은 아니에요. 예를 들면 아버지가 에서한테 축복을 해주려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엄마가 그 얘기를 듣더니 갑자기 야, 둘째 아들한테 가가지고 야, 저 형 축복해준단다. 야, 너가 좀 해야겠다. 그래서 막 그러잖아요. 그게 엄마가 또 여기 편애하는 거잖아요. <laughs> 또 아빠는 저기 편애하고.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 가정이 엮이는 가정이라고. 엮이는 가정. 서로 이 가정이 편애가 심한 거죠. 이게 편애가. 이게 좋은 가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로 이게 계속 흘러갑니다. 야곱이 보세요. 야곱이 아내 두 명을 편애하잖아요. 라헬을 더 좋아하죠. 그리고 야곱도 자식을 낳았는데 요셉을 편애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역기능의 모습이 이게 흘러간 거예요. 그게 구약에 나옵니다. 그죠? 근데 이게 어떻게 끊어지느냐 하면 요셉이 중요한 게 그래서 그래요. 요셉이 가정적으로 보면, 그 가정적으로 보면 요셉이 이 영적인 흐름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끊었어요? 그가 상처를 엄청나게 받고 고생 많이 했지만 그가 나중에 복을 받은 자로서 그걸 모든 걸 받아들이고 용서하잖아요. 그죠? 용서하고 가족들 다 품죠. 그러면서 그 가정에 그게 다 끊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누군가는 이걸 가지고 용서해야 되고 그래야 그 어떤 가정의 어떤 나쁜 것들이 다 끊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가정 간에 서로서로 상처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 흐름들이 자꾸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게 있거든요, 영적으로. 근데 이건 엄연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죠? 근데 이걸 끊을 수 있는 길은 누군가는 품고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요셉이 그걸 끄는 거예요. 그 가정에서, 이 가정에서. 그게 성경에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내 힘으로는 못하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순간순간 어떤 상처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용서하고 주께로 가게 하는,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게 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로 여러분 우리에게 모든 가정에 나쁜 것들이 다 끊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 그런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7절부터 한번 보면 27절, 29절. 이것도 참 그 아버지가 야곱을 축복하는 내용인데 그 내용이 너무 좋아요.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27절부터 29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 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아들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좋습니다. 이것들이 이 축복의 내용 여러분들 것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이런 축복의 내용도 곱씹으면서 계속 읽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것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27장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국에는 이삭이 야곱을 형인 이제 에서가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이제 알게 돼가지고 보내게 됩니다. 보내게 돼요. 보낼 때 28장부터 이제 보내게 되는데 삼촌 라반에게 보내죠. 4절 한번 볼까요? 보낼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에서가 이렇게 얘기해요. 에서가 아니고 이삭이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시작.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함께한 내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이제 이삭이 편애를 했었지만 결국엔 축복을 야곱에게 했잖아요. 그걸 알고 나서는 그러니까 이삭도 그래도 신앙이 깊은 사람인 게 그 모든 걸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죠? 받아들이고 축복하면서 야곱을 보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받아들이는 마음, 참 귀한 마음입니다. 그래야 이제 여기서 보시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그리고 이제 진짜 믿음의 계승은 야곱 너다라는 걸 분명하게 못을 박는 지금 그런 축복입니다. 그죠? 믿음의 계승이 너를 향하여서 간다. 그게 복의 근원이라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너 복의 근원이라는 겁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이 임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가 임하니. 이게 복의 근원이거든요. 그 사람이 감으로 인해서 모든 게 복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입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유대인들이 가는 곳마다 나라가 잘 되잖아요. 이상합니다, 여러분. 성경적으로 아브라함의 복이 그런 거예요. 이게 성경에도 보면 어떤 내용이 또 나오느냐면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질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 보면은 여로보암, 르호보암이 이렇게 딱 이제 다스리게 됐는데 이 여로보암이 이 땅, 그 북이스라엘에다가 우상을 만들잖아요. 우상을 만들고 이게 우리 하나님이야 하면서 제사장들을 자기 마음대로 세워요. 그 이상한 종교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북이스라엘에 있던 하나님을 잘 섬기던 사람들이 거기서 신앙생활을 도저히 할 수가 없어가지고 남유다로 다 이동합니다. 그게 성경에 보면 나와요. 다. 그리고 원래는 북이스라엘이 더 잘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내려오면서부터 성경에 뭐라고 나왔냐면 이들이 내려오면서부터 르호보암이 강성하게 되었더라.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역대하에 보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복의 근원들이 가는 곳이 잘 돼요. 그 우리나라도 보시면 원래 북한 땅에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6.25 나기 직전에 이 사람들이 다 남한으로 내려오잖아요. 6.25 때도 그렇고. 그리고 나서 보세요. 원래 북한이 더 잘 살았는 거 아시죠? 6.25 처음에 6.25 일어나기 직전까지 딱 보면은 북한이 더 잘 살았어요. 중화공업단지가 다 북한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예수 잘 믿던 사람들이 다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뭐 영락교회 생기고 막 그런 거잖아요. 영락교회가 다 이북 피난 온 사람들이거든요. 서울 영락교회가. 근데 이상하게 예수 믿는 자들이 남한 내려오면서부터 그 이후부터 남한이 잘 되는 거예요. 성경에 똑같은 얘기가 있고 우리나라도 그걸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자들이 복의 근원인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이거 역사적으로 분명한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깨 쫙 펴십시오. 나는 복의 근원이야. <laughs> 믿음을 가지시고 어디를 가나 여러분들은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환영받을 줄 믿습니다. 예, 이 말씀을 믿으시고 여러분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여러분의 복이다 생각하시며 또 세상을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라는 게 그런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삭이 축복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야곱이 떠나는 길에 여러분 알다시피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게 되죠. 사닥다리, 하늘에 사닥다리가 있으면서 왔다 갔다 하는 천사들이 그걸 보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약속해 주시죠. 그리고 난 다음에 20절 보면은 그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21절 보세요. 20절 보면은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쭉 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28장에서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아버지 이삭이 축복해요. 넌 아브라함의 복이 너에게 있을 거야. 축복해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요. 그리고 또 야곱이 본인이 기도해요. 본인이 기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게 누군가 축복해 주는 게 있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게 있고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다 어우러질 때 우리가 온전히 신앙 안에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서로서로 축복해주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목사한테도 기도 많이 받으세요. 기도 뭐 이렇게 조금 아프다 할 때 기도 받으시고 하세요. 괜찮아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도 많이 받으시고 그렇게 기도를 많이 받고 축복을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도 만나게 되고 말씀도 임하게 되고 그리고 또 내 기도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아멘. 그게 지금 28장에서 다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29장 넘어가면 이제 라반 삼촌 집에 가서 이제 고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고생하는 내용이 20년 동안 고생하죠. 자, 근데 이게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인생이라는 게 자기가 행한 대로 받는 부분이 <laughs> 있어요. 이 야곱이 남 속였더니 피해서 갔는데 삼촌 라반이 또 보통 사람이야. <laughs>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야곱을 건져주시긴 했지만 또 야곱의 인생 가운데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그렇죠? 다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도 알 필요는 있습니다. 성경에서 참 행한 대로 받는 부분도 있구나. 그죠? 그래서 아, 참 잘 살아야겠구나. 이 생각도 우리가 하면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래서 삼촌, 보통 사람 아닌 삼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레아와 라헬을 만나서 이제 결혼하게 되고 자녀들을 많이 낳게 되죠. 그 내용은 뭐 여러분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여러분들한테 주시는 말씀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30장 넘어가겠습니다. 30장.
30장 넘어가면 이제 마지막인데 이제 라반에게서 그 싹을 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죠? 싹을 받는 내용이 나오는데 아롱지고 얼룩진 양은 제가 가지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삼촌 라반이 자기 아들 시켜가지고 아롱지고 얼룩진 거 다 챙겨가지고 <laughs> 다 옮겨놨어요. 그게 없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게 야곱은 꿈쩍도 안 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 38절부터 보면은 이때 양들이 주로 그랬었나 봐요. 우물이 이렇게 물 먹는 데서 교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교배를. 물 먹는 데서 교배를 많이 했는데 거기서 이제 물 먹는데 양들을 이제 물 먹을 때 교배하는 거 그 현장 가운데서 이제 가지, 뭐 신풍나무 가지나 뭐 살구나무 가지나 가지 껍데기를 이렇게 벗겨가지고 가지 껍데기를 벗기면 이게 뭐 하얀 속살은 하얗고 밖은 또 약간 갈색이 그러잖아요. 이게 얼룩질로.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렇게 그 우물 위에 이렇게 두고 햇빛에 이렇게 그늘지게 그 하면 그 이제 양들한테 갔나 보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기다려봤는데 그때 이제 교배하는 애들한테 그늘이 이렇게 가면 그리고 나서 교배하고 난 아이들이 나중에 새끼를 낳는데 얼룩지고 아롱지게 나왔다는 거예요. 지금 그게 성경의 말씀입니다. 이게 과학적으로 말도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근데 이게 보세요. 이때 당시에는 뭐 사람들이 다 은연중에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이때 당시에는. 이때 당시에는. 근데 이걸로 된 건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뭘로 됐느냐? 31장 8절 9절을 한번 보세요. 오늘 이제 내용은 아닌데 31장 8절 9절. 이 꿈을 꿨는데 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31장 8절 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싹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싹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이제 이게 자기 아내한테 얘기하는 건데 꿈에 하나님이 너 알록지고 얼룩진 게 니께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야곱이 자기는 그냥 자기 사람으로서 할 일을 했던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로서는 의례하는 행동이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의미로 이때 당시에는 과학적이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과학이라는 것도 여러분 이게 시대마다 패러다임이 있다 그럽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는 이게 진짜 과학적일 수도 있었어요. 이때 당시 문화에서는. 이때 당시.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이 뭔가를 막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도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진짜 주시는 건 어디에 있는 거야? 하나님이 주겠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그 안에서 그 말씀을 듣고 야곱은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걸 한 것뿐이었어요. 그러니까 야곱은 그걸로 됐다고 생각은 안 했습니다. 이 사람. 그러니까 우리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해야 됩니다. 우리 시대 안에서 과학적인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상식적인 게. 우리 시대 안에서 상식적인 걸 하셔야 돼요. 하시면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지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진실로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야곱이 오늘 이 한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먼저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상식적, 그 당시 시대 안에서 상식적인 일을 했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진짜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보면서 아롱지고 얼룩지고 이게 하고 그럼 나도 그렇게 해봐야겠다. <laughs> 그게 아니라 그 시대 안에서는 그게 상식적인 거였던 거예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신 게 있었고 그 말씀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했는데 진짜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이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고 하고 가지려고 하고 그게 중요하다. 그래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전하겠습니다. 이제 쭉 말씀 읽어볼 때 그리고는 다 어려운 내용 없을 거예요. 창세기는. 아무튼 또 한 주간 한 장 한 장씩 읽으면서 묵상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